대치동, 강남 이런 데는 워낙 또 학습 능력이 좋은 애들이 많아서 우리 아이들 중에는 천천히 잘 된 애들이 있거든요.
음. 음.
원래 내성적인 그 성격이 성공은 더 많이 하거든요.
음.
일반고 가서 천천히 선생님들한테 주목받으면서 칭찬받으면 더 잘 될 애인데 굳이 뭐 특목고를 보내서 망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듯이, 그런 이제 종합적인 컨설팅이 이루어지는 거죠, 사실은. 네.
요새 이제 개발자들이 몸값이 높은 거는 널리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강남 엄마들 이런 분들 유치원생을 코딩 교육을 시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네네.
우리 애들을 개발자 같이 첨단 에이아이 분야에서 종사를 시키려면 미리부터 좀 어떤 교육을 시키면 좋은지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 많을 것 같아요.
요즘 이 컴퓨터가 옛날 영어 비슷한 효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어, 천구백팔십 년대 이제 글로벌을 막 경험했던 앞선 부모들이 애들 영어 교육 시켜야 된다.
음.
그때 영어를 자유롭게 구사하고 했던 사람들이 사회에서 굉장히 덕을 많이 봤거든요.
네.
지금은 정말 컴퓨터가 없으면 모든 분야에서 자기를 표현하는 이 방식이 좀 부족하게 느껴질 정도로 컴퓨터가 곳곳에 있는데, 그럼 이제 일부 부모님들은 아, 우리 애가 나중에 의대 갈 정도로 성적이 좋지 않다면 코딩만 좀 해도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은 없을 것 같은데, 근데 그분들은 또 역시 소수란 말이죠.
네. 음. 음.
근데 소수인데 부잣집들이고 또 교육에 관심이 많은 집들인 거죠.
네. 게임분들이고.
예, 옛날 영어랑 비슷한 거죠.
아.
어, 또 일반 교육계나 또 옛날 인문사회 세대 사람들은 야, 코딩이 꼭 진짜 이게 앞에서 하는 거야?
음.
그냥 창의적인 머리만 있으면 되는 거고, 어렸을 때는 인문학적 사고와 소양을 높여야 돼.
음.
진짜 뭐 알아보고 한 얘기가 아니라 자기가 믿고 있는 걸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근데 교육계가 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는 지금 초등학교는 오 학년 때 십칠 시간 이상, 그다음에 중학교는 삼, 삼십사 시간, 요것만 가르치게 돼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빠 엄마 입장에서는 되게 이거 갖고 될까?
맛만 보고 오는 거네요, 그냥.
예, 이거 갖고 될까? 그래, 재미난 게 이 코딩 교육은 출발이 강남이 아니고요.
예. 네.
판교입니다. 판교 분당.
판교예요.
예, 아빠들이 애들 데리고 가는.
아, 그렇군요.
그래서 보통은 교육은 강남이 주도하고 그다음 엄마가 주도하는데, 이 코딩만은 아빠들이 주도하고 판교 분당이 주도한 아주 독특한 그런 케이스가 되는 거죠.
어. 예. 아, 독특하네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생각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우리 어린아이들한테 다양한 경험을 시켜주는 게 좋은 거니까 미술학원 보내고 음악학원 보내듯이 한번 어렸을 때 한번 노출 한번 시켜주시면 딱 그게 맞는 애들이 있거든요.
음. 씨앗을 이제 발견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런 애들은 깊이 이제 들어가서 어, 전공자가 되는 거고, 또 이제 모르는 아이더라도 그 분야를 해보니까 아는 거죠.
음.
그러면 이제 다른 거 하더라도 도움이 많이 되는 거죠.
요새도 사실 애들이 경쟁이 엄청 치열하죠, 그죠?
네네네.
일각에서는 학습 무기력을 호소하는 애들, 이런 경우 보시면 어떻게 컨설팅을 좀 하십니까?
근데 그 나이에 아이가 뭔가 뚜렷한 꿈을 갖고 뭔가를 한다. 그거는 부모가 로또 맞은 거죠, 사실은. 그, 근데 대부분의 아이들은 우리랑 똑같이 우리가 그랬듯이 뭐 그 나이에는 뭐 꿈이 그렇게 명확하진 않죠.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꿈으로 아이들을 이렇게 재촉하는 일은 좀 없었으면 좋겠다.
어.
그렇게 얘기를 드리고요, 먼저. 그 다음에 애들이 이렇게 꿈이 없는 것은 사실 있는데도 없다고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요?
예, 그 얘기만 하면 부모님들은 다 공부 얘기로 돌리니까.
아, 그렇군요.
<laughs> 예, 예를 들면 제가 자주 듣는 예로 뭐 비행기 조종사가 되고 싶다? 엄마 아빠한테 얘기를 하면 바로 맞장구를 치셔요. 너 생각 잘했다. 그래서 엄마 아빠가 공부하라는 거야. 어?
<laughs> 아,
야, 우리 학교에서 공군사관학교 가려면 내신 일 점 몇 등급은 좀 찍어줘야 돼. 조종사 되는 방법이 굉장히 많거든요. 뭐 군 조종 위탁장학생도 있고 해외 교육원도 있고 다양한 방법이 있는 거죠.
예. 부모가 좀 잘 알아야 되는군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아이들한테 계속 격려를 해줘야 되는 거죠.
네.
그래도 노력을 했는데 안 돼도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다. 할 수 있는 방법이. 그, 그렇죠.
꿈과 희망을 주는 거죠.
어차피 너는 그거 될 거니까 일단 가자. 뭐 이러면서 아이들한테 약간 믿음과 안정, 마음의 심적인 그런 걸 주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그런 것이 바로 진로 정보가 되는 거죠.
예. 가장 많은 질문 이런 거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애가 정말 게임만 한다. 이런 경우 질문 많죠.
네네네네.
어떻게 답변하십니까?
게임만 한다. 이거는 사실 부모님의 탓이 큽니다.
어, 그래요?
예, 그러니까 통제 가능한 시기가 있잖아요. 그때 초등학교 때까지를 보는 거죠.
네.
그때 그런 상황이 생기지 않도록 집안의 규칙을 만들었어야 되는 거죠. 제가 게임을 하거든요. 게임을 하는 이유는 애들한테 이게 좋은 게임인가 아닌가를 또 보려고.
어.
예, 어, 이건 너무 폭력적인데? 그러면 제가 옵션을 봐서 뭐 이렇게 막 소리를 줄이거나 뭐 이렇게 해놓고는 게임해도 돼.
음.
어, 그런데 어, 하루에 얼마 시간 정해서 그런 것들만 이렇게 지켜주도록 하면 통제가 좀 어느 정도 되죠.
어. 네. 한국식 교육의 어떤 메카라고 볼 수 있는 대치동.
네네네.
이 대치동 시스템에 처음부터 애를 넣으면 자연적으로 그 시스템 안에서 애가 잘 성장할 것이다. 이런 믿음이 좀 있어요.
아, 네네네.
요런 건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이게 이제 만약에 우리가 감상적으로 일반 사람들한테 희망을 준다고 한다면, 아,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이거 다 틀린 방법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귀에 듣기는 좋겠죠.
네.
생각을 해보면요. 손흥민 선수, 아빠가 그렇게 열심히 어렸을 때 시킨 거거든요.
그렇죠. 네.
김연아 선수, 어렸을 때부터 공부는 왜 안 그러겠습니까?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부모가 잡고 시키면 최대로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러나 우리 피겨 한 선수가 김연아만 있는 것도 아니고 축구 얼마나 많은 친구들이 하지만 다 손흥민이 못 되는 것처럼.
쓰러져간 영재들이 많이 있겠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 사람이 사실은 우리 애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어.
하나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것은 대치동에서 정말 교육받은 아이들은 한국형 입시에는 굉장히 잘 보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네. 네. 확실하게 효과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이 한국형 입시라는 게 과연 현대인의 능력을 만들어주는 그런 입시인가?
음.
전에는 이게 일치했단 말이죠. 대치동에서 공부 잘해서 명문대학을 가면 되게 사회에서 진입하는데 어려움이 없었지만, 어라, 요즘은 요거 잘하는 애들이 나중에 잘 되는데 지금 대치동의 시스템은 옛날 인재 시스템이기 때문에 명문대학 가는 것은 확실히 잘 갈 거예요.
예.
그런데 사회에서 잘 될지는 이제는 완전히 의문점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도 좀 할 것 같거든요.
네네.
중학교를 이제 글로 이사를 갈까요? 이런 얘기를 곁다리로 물어보면은 보통 답을 어떻게 해주십니까?
아, 네. 아이의 교육은 되게 중요하지만 아이의 교육 때문에 가족 중에 누가 하나 희생돼서는 안 되겠다.
음.
이런 얘기를 반드시 합니다. 왜냐하면 누군가가 희생하면 그 스트레스가 반드시 아이한테 가게 돼 있거든요.
내가 이렇게 희생하는데 손가락 못 내고 정말 네가 밉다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그쵸? 예. 아빠 회사가 일산 쪽에 있는데 방송국이 거기 있는데 애를 위해서 대치동으로 이사 갔다.
예. 네.
그러면 한 시간 반 출근해야 되는 아빠는 맨날 스트레스인 거죠.
예. 그렇죠.
그러면 스트레스는 집에 와서 얼굴 표정으로 드러나고 뭐 하는 거죠. 아무리 이제 그 시스템, 물론 대치동 시스템이 굉장히 좋긴 하지만 그걸로 인해도 누구 가족 중에 한 명이 피해보는 사람이 있으면 얻는 거에 비해서 잃는 게 더 많다.
음.
그래서 그런 것까지도 다 고려해서 했으면 좋겠다 하는 거죠. 그리고 또 대치동, 강남 이런 데는 워낙 또 학습 능력이 좋은 애들이 많아서 우리 아이들 중에는 속도가 좀 달라서 천천히 잘 된 애들이 있거든요.
음. 음.
천천히 잘 된 애들, 요런 애들이 이렇게 빨리 잘 된 애들 사이에 그냥 일부러 껴가지고 스트레스 받으면서 자기 역량을 발휘 못할 이유는 없는 거죠. 그 특목고 가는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면 특목고 가는 것은 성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이의 어떤 기질적 게 중요하거든요.
성향. 네.
그러니까 순발력이 강한 아이들이 특목고를 가면 재밌죠.
어.
다 순발력이 강한 애들 막 손도 빨리빨리 들고 뭐 이런 애들인데, 근데 애들 중에는 차분히 시간을 주면 깊게 생각하는, 그런데 순발력은 좀 약한 친구들이 있어요.
예. 예.
원래 내성적인 그 성격이 성공은 더 많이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일반고 가서 천천히 선생님들한테 주목받으면서 칭찬받으면 더 잘 되는데 굳이 뭐 특목고를 보내서 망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듯이, 그래서 그런 이제 종합적인 컨설팅이 이루어지는 거죠, 사실은.
음. 그렇군요. 네.
네, 네.
그럼 반대로 이 정말 교육 인프라가 굉장히 안 좋은 데도 있잖아요. 뭐 지방 뭐 소도시랄지 뭐 코딩 학원 보내고 싶은데 뭐 주변에 학원도 없고, 근데 이런 건 좀 뭐 필요한 것 같고, 이런 분들한테는 좀 어떤 조언을 해주시는지 궁금하네요.
그렇죠. 네네. 아, 그게 참 안타까운 게요.
예.
그러면 지방이 예산이 없냐? 아니에요. 오히려 군 단위 지역 있지 않습니까?
네.
학교 한두 개 있고 이러면 어마어마한 예산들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돈이 없는 건 아니고 제가 보기에는 이 우리 기성세대의 마인드인 거죠. 자기가 익숙한 걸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 예산이 있으면 굳이 도시에 안 가도, 야, 우리 어차피 애들도 별, 별로 없는데 예산 이 정도 있으니까 야, 우리 군의 아이들은 전국에서 제일 미래지향적으로 이 컴퓨터를 잘하는 애들을 좀 만들어 보겠다.
음. 음.
그래서 지원하겠다 그러면 진짜 다리 십 미터 만드는 돈보다 적게 들 거거든요. 그런데 이 우리 어른들이요, 컴퓨터 모르잖아요.
그렇죠.
익숙한 게 인문학이란 말이죠.
네.
그래서 자꾸 인문학 특강, <laughs> 그 다음에 내고장, 그 다음에 뭐,
문화 교육을.
가슴 아파, 가슴 아파.
노작교육 이런 거를 강조하는 거예요.
예.
물론 중요합니다.
음.
오해가 있으시면 안 되는데 저는 인문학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믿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사람을 꽃피우게 하기 위해서는. 그런데 이제 순서나 이런 것들이 좀 달라져야 된다는 거죠.
음.
근데 어린아이들한테 막 철학을 얘기하고 이거는 예, 그쵸.
이해도 못 하잖아요.
어렸을 때는 그냥 컴퓨터 갖고 놀고 막 이러면서 이 현대 역량을 좀 흡수를 해야 되는데 그런 면이 좀 아쉽습니다.
음.
그래서 지자체나 교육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는지를 확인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아.
어, 그리고, 그리고 어, 유권자시잖아요. 요구를 하셔야 돼요. 딱 이렇게 시장에 와서 악수하러 왔으면 우리 애들 좀 코딩 교육 좀 뭐 영어 교육 좀 시켜달라 뭐 이렇게 좀 요구를 하셔.
음.
그래야 내가 뽑는다.
음.
이런 거 하면 지자체장은 표 있는데 안 하겠습니까?
오늘 저 좋은 말씀 굉장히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종합적으로 정말 우리 아이를 이 시대가 원하는 인재로 키우고 싶다, 이런 어떤 총체적인 질문에 대한 답도 조금 어렵겠지만 정리 차원에서 하나 해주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일단 어, 요즘의 인재상은 생산하는 인재거든요.
생산하는 인재.
예, 뭔가 아까 유튜버 같은 사람들도 생산하는 거죠. 근데 유튜버만 보는 사람이 있고 소비하는 거죠.
음.
유튜버를 만드는 사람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현대사회는 완전히 뭔가를 생산하는 사람이 이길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돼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 아이가 이런 뭔가 자기가 직접 할 수 있는 일들 하는 거에 대한 지원들을 많이 해주셔야 되는 거죠.
음.
아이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만들고 있다. 유튜브 갖고 영상 찍어서 이렇게 하고 있다. 이거 노는 게 아니라 뭔가를 생산해내는 아주 좋은 이제 활동인 거죠.
음.
그래서 어, 우리 부모님들이 잘 딱 보시면서 아, 우리 아이는 지금 자꾸 소비를 잘하기 위한 교육을 하고 있는가, 아니면 뭔가를 만들어내는 그런 그 교육을 하고 있는가, 이걸 잘 생각해 보시면 되게 방향이 좀 어느 정도 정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음. 아, 알겠습니다.
네네.
네, 오늘, 어, 대표님 모시고 좋은 얘기 많이 나눠봤습니다. 정말 애를 키우는 제 입장에서 들어봐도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그런 얘기였는데요. 참고하셔가지고 자녀 양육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로 마무리하고요. 또 다음에도 좋은 기회 있을 때 대표님 모시고 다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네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주택 마련 주식 대박 매부리 하나면 오케이입니다. 매부리 구독 누르시면 부자 됩니다. 좋아요 누르시면 더 부자 됩니다.